와, 제가 장담하는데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몇 분 놀랐을걸요? 아, 진짜 하면서.
내가 모를 정도면은 모르는 사람이 50% 이상이야.
100%야. 왜냐면 이거는 독립문 하면 다 그건 줄 알 거예요.
당연히 그건 줄 알지.
다 그 독립인 줄 알 거야.
나도 그렇게 알고 있었지.
당연히 그럴 줄 알았어요.
아,
드디어 이제 그 유명한 독립문 앞에 왔습니다.
네.
예.
여기도 지나만 가봤지.
예, 예.
<laughs> 처음 와봤어.
처음 와봤어요.
김풍 씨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때문에 이제 어떻게 세워졌는지 알고 계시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한 거 전혀 아닙니다.
전혀 모르겠네요.
그냥 뭐 개선문을 참고해서 만들었다는 거밖에는.
오, 예, 정답입니다.
이 형도 그렇게 많이 알진 않아.
아는 분야는 정확하게 알겠는데.
진짜 이건 정말 정말 모를걸?
깜짝 놀랐어요.
나도 몰랐어.
이 방송 나가면 검색어 지금 독립문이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 이거 진짜 몰랐거든, 아무도.
이게 보면 연도가 되게 중요한 게 1898년입니다.
1898년이요?
예, 예. 일제시대와 상관이 없는 거죠.
없네요.
그래요?
예, 예. 그렇게 오해하는 젊은 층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왜 독립문이에요, 이름이?
그때는 일단 청나라와의 어떤 사대 관계의 어떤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끊어보자.
청나라로부터 독립한다.
그렇죠. 예.
처음 알았어.
그래서 이제 예, 그 영문이 있던 거를 이제 철거하고요.
네.
새롭게 이렇게 만든 건데 독립협회에서 잘 아시는 독립협회에서 예, 만들게 된 겁니다.
와, 제가 장담하는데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몇 분 놀랐을걸요? 아, 진짜 하면서.
내가 모를 정도면은 모르는 사람이 50% 이상이야.
100%야. 왜냐면 이거는 독립문 하면 다 그건 줄 알 거예요. 다 그 독립인 줄 알 거야.
당연히.
예.
나도 그렇게 알고 있었지.
근데 제 알기로는 일본이 좀 지원했다고 해야 되나? 왜냐면은 이제 대한제국이 청나라하고 그 관계를 어느 정도 끊어야지 일본이 자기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오히려 어느 정도 그것도 지원했다고 제가 옛날에 어디 책에서 본 것 같아요.
네. 예. 예, 이거 맞는 얘기입니다.
저 너머에 한문돼 있는 거는 이완용 글씨라면서요?
아, 그래요?
예.
저 너머에 한문이 돼 있는데 그게 이완용 글씨라는 썰이 있대요.
예, 예.
그러니까 좀 놀라운 거야.
되게
진짜 아이러니하다 이거.
아이러니의 끝판왕이네요, 진짜.
독립문에 대해서 이렇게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
왜냐면 독립하면 떠오르는 게 그냥 일제로부터의 독립.
그렇죠. 그 단어 자체가.
아니면은
지역적인 이유도 있을 거예요. 서대문 형무소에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 당연히 연관되어 있겠거니 하는
네, 연관돼서 아, 이거 독립문이구나. 서대문 형무소 옆에 있으니까 그냥.
그러니까 저는 생각한 게 독립이 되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나온 다음에 이 독립문을 지나가가지고 사람들이 만세하면서 이 독립문을 지나가서 독립문이구나라는 생각을 혼자 했거든요.
그럴 수 있죠.
독립문이 지어진 그 시기가 이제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승리한 일제의 조약을 체결하면서 일명 청국은 조선국의 완전 무결한 자주독립 꿈을 확인한다 라는 조항을 적었다고 합니다. 이걸 이제 확인함으로써 중국과의 어떤 관계를 청산시키고 그러니까 조선을 독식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후에 일제 강점기인 1928년 경성부 이제 토목과에서요. 이 독립문 보수공사까지 해줬다고 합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일종의 개선문 개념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네.
청일전쟁에서 승리하고 한 거니까.
그렇죠.
근데 사실은 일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명칭도 그렇고 우리가 좀 조심해서 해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을사조약, 을사늑약.
늑약.
어디가 맞습니까?
늑약이
늑약이 맞죠.
그렇죠?
네.
근데 저희 어릴 때는 을사늑약을 잘 몰랐어요.
그렇죠. 조약이라고 보호조약.
을사보호조약. 이라고 국사 시간에 이렇게 배웠어요.
네.
요즘은 그건 말이 안 된다. 그건 일본의 입장이지.
네.
그래서 강제로 맺은 조약에 대해서 일사늑약이라고 하죠.
맞습니다.
또 우리 배울 때는 어릴 때 한일 합방이라고 배웠어요.
네.
근데 이게 전혀 근거가 없는 말이래요.
그렇죠.
원래 조약은 한일 무슨 병합.
병합. 병합. 예.
합병도 아니고 병합이래요.
예. 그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합방은 뭔가 대등하게 합쳐진 것 같고 병합은 뭔가 일방적으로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사실 영어 그 단어도 사실 바꿔야 돼요. protectorate이라고 쓰거든요.
아,
네.
근데 protect는 이제 보호한다는 뜻이니까.
네.
근데 요즘 역사책에서 다 그 단어가 나오거든요.
근데 저 정말 좋은 아이디어를 얻은 것 같아요. 그거는 또 바꿔야 될 단어 아닙니까, 그럼요?
당연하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그런 거 엄청 많아요.
그죠.
독일어로도 Protektorat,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한국사 그 독일어로 돼 있는 그런 글을 보면 다 뭐 1905년 Protektorat이라는 그냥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건 사실 좀 이상해요. 근데 그런 건 몇 개 있어요.
교수님 일이 또 생기셨네요.
저희 연구실 주소 알려드릴게요. 예.
아니, 취업한 거예요, 지금?
네.
프리랜서 탈출.
내일부터 출근하게.
정규직.
자, 이제.